띠용. 이건 뭐야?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왜 안 움직이지? 아, 내가 점프할 때마다 움직이는 거구나. 응? 얘는 이거 안 먹히네. 좀, 어이. 아, 이렇게 하면 사라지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숨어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막 갈 순 없겠네요. 무서워.
너 따라하는 것 같은데?
예. 이게 낫겠지? 이건, 오, 좋아요. 불꽃이 훨씬, 훨씬 낫겠네요. 저 위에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좀 수상해 보이는데? 저 위에도 뭐가 있는 것 같고요. 아이, 뭐야. 아이, 짜증나. 뭐야, 이거. 불꽃을 잃어버렸습니다. 좀 곤란한데. 오, 저 뭐가 숨었어요. 아, 숨은 게 아니지. 숨은 게 나타났어요. 자, 구름나라. 뿅. 야. 그래도 얘네가 마리오보다는 조금 천천히 떨어져서 그 타이밍 차이로 해가지고 이동할 수 있겠어요. 여기 또 뭐가 나오겠지? 여긴 이렇게 갔어요. 오케이, 불꽃. 응?
플라워 코인을 찾기가 힘들 거, 저기 있다. 저기 숨어 있네요.
뭐든지 타이밍이 중요해.
아, 여기 이렇게 되는구나.
뭐든지 타이밍이 중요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플라워 코인 두 번째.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이고! 안 돼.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 예. 자, 원더 코인을, 원더 코인이 아니지. 원더 시드를 잡아야 되니까. 오! 얘는 어떡하나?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망가자. 자, 여기를 또 어떻게 뚫어야 되냐. 오, 예. 자, 여기 들어갔다가, 여기 올라갔다가, 저 꽃을 잘 따라다녀야 됩니다. 얘를 잘 따라, 잠깐만, 여기 뭐가 있을까? 없을까? 얘를 잘 따라다녀야 돼요. 이렇게. 오이구, 무서워라. 저기 숨어있네요. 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성공입니다. 플라워 코인도 3개 다 모았고, 아무도 없어요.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이게 아닌데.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오, 예, 원더풀. 좋습니다.
바이바이.